내가 얼마나 젊은지 한번 보여줄까?
얼마나 젊은데?
칸 좀 주세요. 아세요? 알죠? 아, 이거 나 어렸을 때 다 했던 거야.
와, 이게 있었어?
있었어.
이게 뭔데? 이게 뭔지 아세요?
칸쵸 안에 숨은 그림 찾기. 틀린 그림 찾기. 아, 요즘 바뀌었어? 이게 안에 뭐가 있어?
이 안에 이름들, 수많은 이름들이 적혀져 있는데 이걸 또, 아니 그러니까 병뚜껑 이런 거 아니고 요 안에 이걸 뜯어보면 여기에 이름이 하나씩 써져 있어.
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? 여기 재중이가 있을 리는 없지.
있을걸? 있어.
없지.
근데 여기 진짜 이상한 이름 진짜 다 있거든.
이한이. 이름이 이한. 이한은 그 하투아의 이한이. 윤하. 윤하. 머시기 경계선?
DMZ 아니고 사건의 지평선.
사건의 지평선.
네. 준수.
준수? 준수야. 준수 나왔네. 엉. <laughs> 여기 어디 거야? 때야? 재중이 좀 넣어주세요.